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오소리예요. 오늘의 컨텐츠 실링 복사 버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로스트아크를 하면서 실링 복사 버그를 찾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버그입니다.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큐브! 그 큐브를 200번 넘게 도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큐브를 200번 넘게 돌아서 총 상자를 222개 복사해왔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여러분, 여기 뭐예요? <laughs> 아니 제가 안 보이잖아요. 비켜요, 비켜. 소리. 이제 시작하는 실링은 여러분 7300만 실링. 얼마나 실링을 얻을까? 이것도 주요 관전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실링도 그렇고 카경, 카드 경험치도 얻을 수 있습니다. 카드 경험치는 지금 230만이 있거든요. 이 큐브를 돌아가지고 총 카드 경험치를 얼마나 얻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한번 하나씩 까볼까요, 이제? 근데 참고로 큐브 200수 넘게 도는데 35시간 걸렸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3배 사용하기 그걸 누르고 도세요. 그냥 한 개씩 1수씩 도시면 시간 낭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서머너부터 까볼까요? 아, 기대된다. 오, 정각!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laughs> 괜찮아요. 아직 수백 개 더 남았으니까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자, 여기 상자 많다. 가자! 하나가 떴습니다. 정각 하나 떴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짜잔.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왜 또 불굴이야? 아니 불굴이 어떻게 두 번 떠? 아니 이건 아니지. 소리.
정답 복사 버그인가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불굴 복사 버그 아닙니다. 실링 복사 버그예요. 아, 그치만 아직 사소해. 아직 많습니다. 이 정도는 회귀 가능해요. 이번에는 뭐가 뜰 건지 한번 봐봅시다. 가자. 정각 하나, 정각 두 개, 세 개, 뭐야? 네 개, 다섯 개, 뭐냐고! 설마 원한 두 개? 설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만화의 흐름! 추진력! 긴급 구조! 질량 증가? 어? 일단 질증 하나 얻었고요. 아, 근데 이제 상자 얼마 없는데, 이제 다른 캐릭터는 얼마 없는데 손해보는 거냐? 에이, 그렇진 않겠지. 35시간이나 돌았는데. 에이, 뜨겠지? 자, 이번 캐릭터는 다를 거예요. 두고 보세요. 고! 오, 정각이 일단 3개. 가봅시다. 자, 아드레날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와, 잠깐만, 이거 이득? 이거 이득 아닌가? 이거 비싸지 않아요? <gasps> Oh my god. Oh my god. 오케이, 아드에서 이득 받습니다. 유효 게토다지. 소리.
35시간에 7,000골이면 이득인가요?
조용히 하세요. 아, 이득이에요. 이득. 이득입니다. 아무튼 이득. 그 실링 복사 버그 그거 쓰고 있으니까 그 조용하십시오. 페트 폭력 밴입니다. 조용하십시오. 자, 그러면 다시 까볼까요? 여긴 7개밖에 없네. 헉! 전문이? 전문이? 어? 이거 근데 그렇게 비싸진 않네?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네? 왜 이렇게 싸졌지? 그러면 지금 한 10,000골 먹었나? 아, 괜찮아. 다른 캐릭터에 그래도 좀 남았습니다.
시급 300골 정도 되겠네요.
시급 계산하지 마세요. 그러려고 한 거 아니니까. 아니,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한심하게 볼지도 모르니까 하지 말라면 하지 마세요. 윙? 아시겠죠? 뭔데? 뭐냐고! 여기에 원한 하나는 노려볼만 하지 않나? 두둔, 여신의 가호, 슈퍼차지, 굳은 의지, 위기모면, 구슬의 동자, 탈출의 명수, <laughs> 제마증. 아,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더 잘 떠줘야지. 이거 가지고 아, 큐브 돌겠냐고. 아니, 만골 이상짜리 그거 하나만 떠주면 어디 돈 나나? 윙.
창고에 똥정각 쌓여있는 거 봐.
아, <laughs> 조용히
크크크크 똥냄새 나요.
오소리님.
하세요. 이제 뜰 거니까. 가봅시다. 가즈앙. 아, 정각 2개. 아, 에게. 아, 급소타격. 위기 모면. 아, 좋네요. 아, 괜찮아. 아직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괜찮습니다. 아직 끝까지 안 까서 그렇지 진짜 혹시 몰라요.
이게 마지막 캐릭이라고? 헐, 이미 망했어. 진짜 미치겠네. 자, 대마 <laughs> 9개 있거든요. 상자 9개. 혹시 모릅니다. 기적은 이럴 때 일어나거든. 희망이라곤 눈곱만 할 때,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요.
그럴 땐 세수해야지.
자, 마지막 이 9개에 모든 걸 걸어봅니다. 자, 가자! 아, <laughs> 이쯤에서 떠줘야. <laughs> 아, <laughs> 여러분들 지금까지 먹은 그 정가 가격이나 더 해봅시다. 일단 가격만 한번 얼마 됐나 한번 더 해보자. 35시간 동안 얼마나 골드를 벌었는지 계산은 해볼만 하지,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몇 골드 얻었습니까? 15,000골? 15,000골쯤 될 것 같네요. 아, 15,000골드 나누기 35시간이면 그러면 450골드. 1시간에 450골드. 아, 자, 그러면 마지막 실링. 나는 실링 부자 됐으니까 원래 7,300만 있었죠? 계산해보면 대략 1,900만 그 정도 얻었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 카드 경험치. 오! 대략 70만 경험치 얻은 건가? 74만 정도의 카드 경험치를 얻었네요. 와! 오소리! 이득 봤다! 와! 큐브 222수 이득! 왕창 이득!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실링 복사 버그 쓰고 싶다면 별거 없습니다. 큐브를 오지게 돌아주시면 됩니다. 아, 오마. 다음에 또 봐요, 유튜브 친구들. 아, 근데 오소리.